네, 티저 예고편으로 보내드린 자석요법티비 사용설명서. 네, 지금 녹화하는 시간이 어, 아홉 시 삼십 분. 아이고, 예고를 오늘 오후 열두 시 오 분에 업로드하겠다 했는데 이거 못 지킬 것 같은데요. <laughs> 어, 오늘 새벽까지 대본 준비했고요. 그리고 조금 잠을 잔 다음에 일어나서 녹화 일찍 이제 다 세팅을 했는데, 그러면서 대본을 한 번 더 점검을 하는데 아유, 보충할 게 있어. 그래서 방금 전까지 대본 보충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홉 시 반, 네. <laughs> 녹화 시간이 늦어져 가지고 업로드 조금 늦어져도 양해해 주세요. 자석요법티비 사용 설명서. 뜬금없이 무슨 자석요법티비 사용 설명서야. 네. 어, 최근에 유튜브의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물론 수십만, 수백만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는 어, 방송들하고는 아유, 게임도 안 되지만, 그러나 사암침법이라고 하는 한정된 주제를 가지고 특별 매니아층만 관심 있는 그러한 테마를 가지고 어, <laughs> 조회수가 최근에 십만 회를 넘었습니다. 조회수가. 아, 물론 조회한다고 해서 다 방송을 끝까지 시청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자석 단지 몇 개로 아픔을 치유할 수 있다고 하는데 관심을 <laughs> 갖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우리 구독자 중에는 제대로 활용해보자 해서 사암침자요법, 네, 기초교재죠. 네, 그 기초교재를 비롯해서 중급 교재인 사암침의학, 고급 교재인 집대성사암경주석, 그리고 진증을 위한 고방요략 등등을 골고루 어, 저에게 주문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기초교재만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셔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제게 전화로 또는 문자로 이메일로 아이, 어떻게 공부해야 돼요? 그러한 말씀이 계시곤 했기 때문에 어떻게 자석요법 티비를 통해서 내 스스로의 난치병을 터치할 수 있는지 초간단 자석요법티비 사용 설명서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합니다. 아플 때 자석을 어디에 붙이나요? 책을 가지고 계신 분이든 안 가지고 계시든지 간에. 자, 사암침법으로 수많은 난치병들을 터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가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런데 아플 때 자석을 어디에 부착하나요? 네. 어디다 붙여야 나요? <laughs> 하시는 분들 계시고, 아, 가장 많은 문의가 그런데 자석은 어디서 구입하나요? 라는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먼저 자석은 어디서 구입하나요? 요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자석을 팔지 않습니다. 자석은 여러분들 사시는 주위에 공구상가로 가시면 구할 수 있어요. 공구상가. 여러분들 사시는 지역에 공구상가들 다 있을 거예요. 그곳에 가서 자석이라고 써있는 공구상을 찾으세요. 거기서 구하시면 돼요. 그런데 자석은 사실 공업용이거든요. 의료용 자석은 사실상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 일부, 일부, 어, 뜻있는 분들이 자석에 에, 맥기라고 하죠. 금맥기, 은맥기, <laughs> 도금. 네, 도금. 어, 자석 표면을 금도금하거나 은도금을 해서 어, 의료용으로 식약처에 등록을 하신 분들이 계시긴 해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자석은 대부분 공업용입니다. 그것을 바늘 대신 쓸 뿐이에요. 예를 들어서 바느질용 바늘로 네, 침술용 바늘을 대신해서 찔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경혈에 침술용 바늘을 꽂았는데, 예? 보니까 바늘이 부족해. 그런데 집에 바느질용 바늘이 아주 가느다란 것부터 굵은 것까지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소독을 잘해서 바느질용으로 침술용 바늘을 대신 쓸 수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침술용 바늘 대신 자석을 쓸 뿐입니다. 그런데 우리 학교에서는 기왕이면 보다 저렴한 값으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많은 분들의 노력 끝에, 많은 분들의 노력 끝에 여기 대한자석이라는 회사와 저희가 제휴를 맺게 되었습니다. 아, 사실은 여기는 제가 처음 거래를 튼 게 아니고요. 구로공구상가 주변의 자석상을 통해서 처음에 백오십 원씩 썼어요. 백오십 원. 그러다가 어느 분이, 우리 학교의 어느 분이, 아이 선생님 자석 싸게 구입하는 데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찾은 곳이 종로 삼가 장사동 부근에, 아마 장사동일 거예요. 그 부근에 한 자석상과 제휴를 맺게 됐어요. 개당 오십 원씩의 주기로.
네, 그래서 오십 원씩에 썼었어요. 아, 바늘보다 비싸잖아요. 그러다가 <laughs> 어느 회원이 선생님 기가 막히게 싼 곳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안내로 찾아간 곳이 여기 대한자석이에요. 이곳에서는 음, 기본 단위로 오천 개 이상 주문할 때는 공장도 가격으로 공급하겠다 해서, 어, 제휴를 맺게 되었습니다. 아, 꽤 오래됐어요. 여기 대한자석은 원래는 청계천변에 있었는데 청계천이 지금 재개발 사업이 진행 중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종로 삼가 서울극장 옆으로 이사 갔습니다. 서울극장 옆으로 이사 갔어요. 어, 그러니까 직접 찾아가실 분은 종로 삼가 옛날 서울극장 아시죠? 그 서울극장 바로 옆에 지에스 이십오 씨라고 하는 편의점이 있어요. 그 편의점 옆집 바로 그 옆집입니다. 대한자석 그리로 이사 갔습니다. 직접 찾아가실 분은 이 약도 참조하세요. 아니면 여기 다음 넷에 들어가서 대한자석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찾아오시는 길 자세히 안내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방에 계신 분, 아, 일부러 여기 고속버스 타고 왕복으로 이거 사러 가실 필요 없어요. 전화로 주문하시면 돼요. 네, 고속버스 요금, 왕복 요금으로 자석 충분히 구입하실 수 있어요. 많이, 대량으로. 전화 공이 이이칠삼 칠삼삼삼 혹은 칠삼삼사 칠삼육삼 또는 휴대폰은 공일공 삼칠이사 육사이오. 네, 잘 기억해 두세요. 적어두세요. 어떤 규격을 준비하셔야 하냐면 여기 대한자석에 들어가면 자석 규격표가 나와 있거든요. 거기 보면 원형 자석에서 삼 파이의 일 티, 주문 시 삼의 일 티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문하시면 돼요. 삼 파이의 두께 일 밀리미터. 가우스가 제법 나옵니다. 이천사백 가우스 나온다고 여기 도표에 예, 적혀 있죠. 그런데 삼의 일 점 오 티 하면 이천구백 가우스 나오고요. 이 점 오 파이에 일 점 오 티 하면 삼천백오십, 이 파이에 일 점 오 티 삼천백. 그러니까 어떤 분들이 어우, 가우스가 높은 거 쓰면 더 좋지 않을까? 네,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사백 가우스도 상당히 센 거예요. 그리고 이게 자석이 두꺼우면 일 점 오 티 정도 되면 대돈 은백 혹은 지음혈 또 족규음혈 등등 이런 곳에 자석을 부착하고 양말 신고 구두 신으면 못 걷습니다. 발이 아파서 걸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게 옳다니까요. 제가 원단이잖아요. 자석으로 사암침 보사가 가능하다? 제가 보급한 거예요. 우리나라 의료계에 제가 보급한 거예요. 우리나라 한의계에 제가 보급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원단이라니까. 고집 부리지 마시고 삼의 일 티 쓰세요. 삼의 일 티도 어떤 분에게는 어, 구두가 좀 타이트한 구두인 경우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배길 수가 있어요. 걸을 때. 그래서 저는 삼의 일 티와 이의 일 티 두 가지를 준비해서 쓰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신발을 좀 타이트하게 신는 분들이 계셔요. 그런 분들 도와드릴 때는 저는 대돈 은백혈에 부착하거나 할 때 이의 일 티를 붙여드리곤 해요. 작을수록 좋고 얇을수록 좋다. 작을수록 좋고 얇을수록 좋다. 고집 부리지 마세요. 두꺼워? 두꺼우니까 가우스가 높아? 아니라니까. 이천사백 가우스도 엄청나게 높은 거예요. 충분히 듣게 됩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주문 시 삼의 일 티 오천 개 단위로 주문할 때 개당 십오 원. 아, 그리고 이 십오 원은 현재 가격이에요. 희토류가 인상이 되면 이것도 연동이 되어서 올라간답니다. 그러나 현재 십오 원에 구입하실 수 있고요. 그러면 보사 구분을 위해서 여기 네, 기준 자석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주문하실 때 오천 개 단위로 주문하시면서 보사 구분용 기준 자석 두 개 무료로 보내준다고 했는데 맞나요? 하면서 확인을 하세요. 달라고 해야 줍니다. 반드시 기억하세요. 오천 개 단위로 주문할 때 개당 십오 원, 보사 구분용 기준 자석 두 개도 함께 보내주세요 하세요. 그러면 어, 오천 개니까 칠만 오천 원이네요. 그렇죠? 그러면 대한자석에서 칠만 오천 원어치를 팔면 저한테 얼마 마진을 줄까요? 네, 칠 원 오십 전도 안 줍니다. 저하고 여러분들이 구입하시는 자석하고는 전혀 관계없어요. 다만 여러분들에게 아주 싼 가격 그리고 품질 좋은 자석을 네, 사용할 수 있도록 여기 대한자석을 안내드릴 뿐입니다. 네. 그런데 주문하실 때 사암침자요법 학교 회원이다 라고 하시면서 주문하시면 네, 반드시 이 가격에 적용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최저 가격, 인상이 되더라도 최저 가격으로 제공하기로 했어요. 그거 참조해 주세요. 그러니까 자석은 어디에서 구입하나요? 네, 대한자석에서 구입하십니다. 우리 나는 침장이다 다음 카페에서도 어, 여기 대한자석 어떻게 찾아갈 수 있는지 또는 주문할 수 있는지 안내되어 있어요. 그거 참조하시고요. 그러면 여기 자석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이렇게 세트가 구성이 되어야 돼요. 이 케이스, 테이프 케이스는, 하우징은 쓰리엠 테이프 사셔요. <laughs> 쓰리엠 테이프를 사셔서 어, 테이프는 리필용으로 떼어두고, 스카치 테이프는, 그리고 의료용 테이프를 끼우시는 거예요. 요렇게. 요것은 약국에서만 구할 수 있어요. 의료용 살색 테이프 주세요 하면, 네, 그것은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것. 스카치 테이프 쓰리엠, 요게 쓰리엠 테이프이기 때문에 홀더가 쓰리엠 스카치 테이프와 맞습니다. 자, 쓰리엠 스카치 테이프 홀더, 그리고 쓰리엠 의료용 살색 테이프 약국에서 구입하셔서 끼워서 쓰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보사 구분용 자석 삼 파이의 일 티, 두께가 일 밀리미터라는 거예요. 이렇게 세트를 구성하셔서 쓰시는 거예요. 테이프는 네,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네, 일 센티미터 정도를 떼어서 네, 자석. 네, 사암침 기초 교재 사암침자요법 일, 이 권을 가지고 계신 분은 일 권에 여기 자석 사용법이 상세히 안내되어 있고요. 사암침 의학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역시 총론편에 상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그 참조하시고요. 그러면 자석요법티비 사용설명서. 자석을 아플 때 자석을 어떻게 어디에 부착하나요? 네, 다양한 질병을 터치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 하나 보실까요?
여보, 전화 좀. 여보, 나 물. 아, 물이 다
동그라니까 참 붙어서 좋고 약수가 사십팔 쭉 가니까 알뜰하게 쓸 수 있어 좋고 그래서 끝이야. 트러스트 패치. 아픈 무릎을 튼튼하게 트러스트 패치. 맞죠? 무릎 튼튼 트러스트.
<laughs> 추억의 광고 영상. 네, 아플 때 자석을 어디에 붙이나요? 여기다 붙여, 여기다. 자, 동그라니까 붙이기도 좋고 여기다 붙여, 여기다. 두통 여기다 붙여, 여기다. 치통 여기다 붙여, 여기다. 이런 식으로 제가 방송을 한다면 아, 그것은 여러분들이 보실 가치도 없는 방송입니다. 자, 특정한 어떤 질병으로 아플 때 붙이는 네, 경혈도가 따로 있습니다. 경혈 위치가 따로 있어요. 아니, 요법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아플 때 자석을 어디에다 붙여요? 그것이 아니라 아플 때 두통인데 편두통이에요. 편두통일 때 우리는 사암침자요법으로 어떤 요법을 적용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돼요.